반갑습니다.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천광궁입니다.
2019년 하반기 때 조금 운기가 확 많이 들어와서 좀 대박 조짐이 좀 있어 보이는 띠 세 가지를 선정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.
이 사주를 바탕으로 해서 제가 신점으로 볼 때 띠별로 다 좋고 나쁘면 다 있어요. 그 중에서도 우리가 전체적으로 볼 때 그래도 올해 하반기에는 말 그대로 조금 운이 많이 열리지 않나 하는 띠가 세 가지가 있어요.
네.
첫째로 47살 소띠.
오.
말 그대로 이 소띠들은 무던함은 있어요. 하지만 인간의 덕이 없고 굉장히 우직하면서 열심히는 하나 내가 한 만큼 결실이 없는 분들이 많아요.
네.
이 소띠분들 중에서.
아.
근데 중요한 거는 이 47살 소띠분들이 올해 상반기에도 나빴다 소리는 못해요. 그렇지만은 또 가다가 답답하고 가다가 답답한 형국이었단 말이에요. 근데 하반기가 들어오면서 이분들이 직장으로도 안이 안정을 하고 승진운에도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할 운이고, 장사하시는 분들 말 그대로 이때까지 내가 깔아놓은 것만 있었다면은 하반기에는 걷어들일 운이다, 이렇게 봅니다. 근데 그분들 중에서 조금 조짐이 흘러감이 역으로 간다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상담을 하셔가지고 삼재도 풀어야 되고, 그 삼재를 풀면서 운을 좀 많이 받아줘야 된다. 그러면은 이 사람은 올 하반기부터 내년 크게 대박날 운이다, 이래 봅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토끼띠, 57살 토끼띠, 계묘생이죠.
네네.
이분들이 보면은 삼합이 들어서 좋다 한다 하더라도 말 그대로 초반에는 힘들었어요.
네네.
인간에도 근심이요, 금전에도 금심이라 했거든. 그리고 작년에 토끼들이 많이 안 좋았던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이분들이 하반기가 들어오시면서 문서를 매매를 하려고 하는데 잘 안 이루어진 분들, 올 가을에는 매매 문서에서 내가 득을 보면서 내가 골치 아팠던 문서도 해결이 날 일이 있다.
네네.
그리고 부동산으로 많이 덕을 볼 운이다, 이렇게 봅니다.
네네.
그 다음에 32살 용띠, 이분들이 보면은 작년에는 그래도 무해무득으로 넘어오면서 작년에는 나빴다 소리는 안 나와요. 작년 같은 경우에는 직장을 얻어도 얻어야 되고 말 그대로 우리가 간직에 나갈 사람들이 간직 운도 있었단 말이야. 하지만 작년 늦게부터 후반부터 시작해 올 초에는 계속 조금 답답한 형국이 있었어요.
해도 해도 뭔가 나는 열심히 하고 일은 많은 것 같은데 내한테 주어진 한계 내에서 내가 한 만큼의 소득은 못 거뒀단 말이야. 근데 올 하반기가 되면서 내년 운에서 굉장히 큰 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점점점 상승 운세로 들어간다. 그리고 직장으로 해가지고 내가 장사하시는 분들 좋은 일이 많다. 대박날 운이 많다. 근데 한 가지 조심해야 될 거 뭐냐? 내가 지금 조금 잘 되고 잘 되고 한다 해서 거기서 나의 감만 믿고 투자를 한다든지 확장을 한다든지 모든 부분에서 실패수가 있으니까 그 부분만 조금 조심을 해라.
네네네.
그렇다고 해서 이 띠들이 다 핫한 거나 대박 나는 건 아니에요. 정확하게 보시려면은 생년월일을 넣고 정확한 사주를 보셔야 되고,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런 맥락으로 이분들이 운이 좋지 않나 하는 게 제 의견입니다. 감사합니다.